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프진입니다. 자, 금일 방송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삼성 프랜스 일 점 차로 졌죠. 맞았고, 케이씨씨 승, 그리고 오케이금융 제가 삼성화재 프랜승으로 가라고 당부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의심이 간다, 그죠? 맞았고, 창원 엘지 프랜승 맞았고, 여자 배구 언대 맞았고, 비케이 삼승 마인승 어, 거기까지 맞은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경기를 오늘은 제가 다 맞은 것 같아요. 운이 좋게. 어, 전주 케이씨씨 승, 비케이 승, 마인승, 자, 한 조합, 아, 삼 점 일 배당 들어왔고요. 그러면 삼, 서울 삼성 언더, 창원 엘지 프랜승, 이것도 어, 삼 배당? 이 점 구 배당 되는데 두 개 들어왔습니다. 자, 어, 그간에 좀 하루에 한 조합씩밖에 안 맞았는데 오늘은 두 조합이 그대로 다 맞았고, 역시나 고배당은 이거 제가 언더, 이거 삼성화재 프랜승을 넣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삼 대 이는 되겠지 해서 오버를 했는데 이게 좀 잘못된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저, 믿고 항상 응원해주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하게 말씀드립니다. 김프로님하고, 어, 그리고 그 로마 대표님도 계시고, 어, 몇 분 계세요. 나비님도 계시고 여러분들 계시더라고요. 그 멤버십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 아, 끝까지 믿어주신 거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내일, 음, 엔비에이는 없습니다. 단지 국내 경기만 있는데 일단은, 어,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데이터만 일단은 공개를 해드리고, 어, 그리고 내일 배당이 뜨는 거 보고 의심 가는 부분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내일 방송을 할 수 있으면 방송을 해드리겠고, 못하면은 멤버십 분들 방에만 조합을 짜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다 제가 일단은, 음, 없어진다 보시면 됩니다. 자, 자, 준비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케이티 대 부산 케이티 대 원주디비 경기죠. 자, 최근의 경기를 보십시오. 삼십칠 점 오 승. 둘 다, 아, 최근에 경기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자, 근데 승점은 케이티가 조금 앞서고 있고요. 득점은 케이티가, 아니, 원주디비가 일 점 앞섭니다. 일 점. 많은 것도 아니에요. 득점력도 그렇고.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무조건 원주디비다 생각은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어, 이거 두 개를 빼고, 그죠? 본다고 치면은 이건 거의 차이, 거의 차이가 없잖아요. 그 차이가 없어. 그죠? 그래서 굳이 간다고 하면은 육십, 백육십칠 점 구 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럼 오버 정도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모비스랑 한국가스 경기입니다. 자, 보시면 전체적인 데이터 모든 부분이 거의 모비스가 앞선다는 점. 근데 두 팀이 백오십육 점, 최근에 득점력이 굉장히 저조하다는 거. 이왕 가실 거면 모비스 승이 일단은 데이터상 괜찮게 나옵니다. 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참고하시고 지금 가시면 안됩니다. 지금 가시면 안됩니다. 자, 대한항공 대 우리카드 경기입니다. 이 경기를 보시면은 음, 득점, 득점 이 점 구 점, 이 점, 그러면 이십구 점 사십이 점, 사십구 나누기 이는 이십사 점 오. 어, 그다지 득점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그죠? 자, 득점력이나 서브, 득점력 성공률, 그리고 득실차 모든 부분이 대한항공이 앞섭니다. 이 경기는, 어, 여러분들 그 오버, 오버만 생각 안 하시길 바랍니다. 당부 말씀드릴게요. 오버만 생각을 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서울 에스케이 대 서울 삼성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자, 오늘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서울 에스케이는 하루 쉬고 합니다. 서울 삼성은 오늘 했죠. 오늘 진을 거의 다 뺐습니다. 그죠? 진 거의 다 뺐잖아요. 그 일 점 차로 일기 볼기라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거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배당도 엄청나게 일 점 이칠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백육십사 점 일이 나옵니다. 어, 데이터상은 에스케이 강승입니다. 자, 음, 대전대 현대건설 경기입니다. 대전대 현대건설. 이것도 뭐 나무랄 거 없죠. 현대건설이 그냥 우위로 나옵니다. 허나 어, 이 언더로 게임이 안 끝날 것 같다는 데이터 결과값이 나옵니다. 음, 이 경기는 왜냐면 두 팀 다 득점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음, 최근에 득실차가 마이너스 영 점 이는 별 차이 없는 거예요. 이거 내일 온오버 배당 나오는 거 보고 바로 찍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한은행 대 음, 케이비스타즈 경기죠. 잠시만요. 이게 좀 그래프가, 자, 그래프 다시 한번 볼게요. 그렇게 보면 신한은행, 신한은행이 괜찮게 나옵니다. 근데 이 경기 데이터 값은 제가 여덟 경기 정도로 집어넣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박지수 선수가 지금 두 게임을 뛰었습니다. 두 게임을 뛰었기 때문에 케이비스타즈 이거는 데이터상 지금 별 그렇게 관여를 안 하시기 바라고, 이상하게 내일은 지금 어, 연홍이 지금 개, 연속적으로 언더가 나왔기 때문에 어, 내일 경기는 지금 오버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금 계속 마인승이 나왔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까지 계속 마인승 나왔습니다. 그러면 내일 한 번은 프렌승이 터질 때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홍에서. 자, 여러분 참고만 해주시고 내일 또 제가 어, 배당이 뜨면은 어, 같이 한번 글로 남겨드리든가, 안되면 저기 멤버십 분들 어, 방에는 제가 조합픽을 어, 내일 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어, 한 해 동안 저 많이 사랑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에 더 으쌰으쌰 하면서 어, 슬럼프에 빠지더라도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